아 맞다, 님들 그 팀 J 왔어요. 팀 J. 아니 진짜로 진짜로 팀 알오케이에이라고 제이가 왔는데 거절하려고요. 정중하게 거절하겠습니다. 내가 왜 가? 아 이거 큐큐 어떻게 타는 거야? 잠깐만, 이거 올라가서? <laughs> 야 아닌데 씨. 일단 오픈 곳에 올라가서? 아니 이 느낌이 아닌데? 두 번째 Q를 좀 늦게 써보라고. 앞에 봐야 돼? 야 앞에 보면 안 되잖아. 어 야야야야, 뭔 느낌인지 알았어, 뭔 느낌인지 알았어. 야야야 기다려봐 기다려봐. 대고 쏙쏙 빵빵으로 가라고? 빵빵 안 되잖아. 빵빵 안 되잖아. 아 근데 이거는 님들 그냥 실전 가가지고 해보면 사이즈 딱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아니 이런 거는 그냥 실전에서 하는 거예요. 나는 실전파야 실전파. 다시 큐. <laughs> 아니 버니 형 잠깐 기다려봐. 아니 나, 나 이제 십 분 했어. 아 맞다, 님들 그 팀 J 왔어요. 팀 J. 아니 진짜로 진짜로 팀 알오케이에이라고 제이가 왔는데 거절하려고요. 정중하게 거절하겠습니다. 내가 왜 가? 우리나라에서 이제 알아주는 그런 팀이죠. 대한민국 남성 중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이제 한번 가는 팀이고, 이제 안정적인 <laughs> 적어도 이제 월급이 밀린다거나 이제 밥을 안 준다거나 그런 비리는 없는 팀이에요. 숙소 생활이 야무지다고 들었습니다. 저는 안 갑니다. 저. 나 군대 가게 하려면 우리 집 와가지고 끌고 가. 나 못 가, 내 발로. 나 안 가. 곧 통일된다고? 누가 통일시켜주는데? 님이 통일 좀 시켜봐요. 아니 통일은 누가 시켜주는데? 비티에스가 시켜줍니까? 아무도 못 시켜요. 나 근데 나 군대에서 방송 킬 수 있게 해주면은 갈 듯? 도네이션도 받고 말이야. 군인 딱 브이로그 해가지고 요즘 폰 주잖아요. 그걸로 이제 딱 야방 트는 거지. 안녕하세요, 오늘은 불침번 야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방송 틀고, 그럼 이제 많이 보지 않을까? 깔끔하게 빨리 일 등하고 Raze 하러 가야겠다. 아니 나 이거 Raze 지금 못 참겠어요. 빨리 Raze 큐큐 타고 싶어서 미치겠어. 지금 몸이 근질근질해요. 큐큐 타고 싶어가지고. 뭐냐?
어. 아, 나 안해. 안해, 안해, 안해. 아니 이게 게임이 참 이상한 게 브리즈랑 아이스박스가 하도 사람들이 다치를 하니까 맵 그거 맞추려고 억지로 끼워 넣는 거 아니야 이거? 아니 왜 이렇게 자주 잡혀 이게? 말이 안 돼. 어, 바로 돌려지는구나. 하지만 이제 하기 전에 브이에스 친구들한테 전부 이제 초대를 돌려봐요. <coughs> 아니 얘들아 왜 그래 나한테. 아니 그냥 초대한 것 뿐이잖아. 아 왜? 아니야 이건 이건 그래도 할만해 할만해. 뭐 설담이야? 오케이, 그러면 이제 깔끔하게 캐리하고 설담 유튜브 출연 가도록 하겠습니다. B인가? A 바닥 하나. 여기 하나 있는데? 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. 오! 힐 좀 주세요 힐 좀.
와, 와, 올라오라고.
아니, 출장 서비스 같은 거 없어? 반갑습니다. 아니 딱 기다려봐. 그냥 봐 어떻게 캐리하는지 그냥. 없는데? B 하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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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론 굴리는 게 어딨음? 예라이 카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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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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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이스. 아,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있잖아요. 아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이거 그거다. 궁극기가 차 버렸죠? 자, 이거 김된모 어디서 날라가요? 버니버니 이거 어디서 날라가, 님들? 아니, 님들 뭔 소리예요? 지금 설담 유튜브 출연 기회인데. 다 뒤졌다. 여기서 사 킬 하면은 바로 그냥 설담 유튜브?
뜰 수 있나?
못 깨, 못 깨, 못 깨.
아, 안 돼! 아니, 씨발. 야, 저거 뭐 포탑이야? 세이지님, 가능?
뭘요?
총이요. <laughs> 아, 어디가? 아, 한 번만, 한 번만 기회를 줘요. 한 번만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, 역시 우리 다미밖에 없어. 기다려봐. 미드 바로 닦아줄게. 덤벼.
레이즈 좀 잡아줘.
잡아줄게. 뭐 안 나오나?
저 죽을 것 같아요.
카츠. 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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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니마, 니마, 니마! 빨리!
안 들려, 안 들려. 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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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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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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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
오이.
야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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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니, 이런 개새끼를 봤나. 아, 야, 돌았냐? 아, 진짜 사람 열받게 하네, 이 사람. 아니, 고의 트롤이잖아요. 아니, 야, 이 새끼 고의 트롤이야. 아, 열받네. 오케이, 야, 야, 참을인 세 번이면 사, 살인도 면한다고 했어. 나 지금 살인 한 세 번 면했다. 어? 이겨있어, 심지어. 김오띠? 안녕하세요. 총 하나만 받겠습니다. 제트님, 저 궁극기로 사 킬 하면 설담 유튜브 출연 가능?
조용히 하세요. 나는.
설담 유튜브 가보자. 바로 구슬 먹어주고. 아이고, 삐다, 삐다, 삐다. 어, 좆됐네.
몰라, 몰라. 얘 위치 몰라. 좆됐어, 좆됐어.
카트.
아니 게임이 내가 뭘 할 수 없게 흘러가잖아. 아니 게임이 이상하잖아.
응, Raze 차이 십 인정.
솔담 유튜브 출연?
카트.
아이, 뭐하냐고.
소바님, 아 총 좀 주면 캐리함.
프렌즈 스킨 있는 사람. 프렌즈 스킨.
소바님 빨리 그거 그거 그거. 오케이. 믿음에 보답하겠습니다.
나 이기고 싶어.
믿음에 보답하는 남자. 구조대가 왔어요. 구조대가.
뒤치기 안
어? 어우 야 씨발.
저기 저기.
비일이 헤븐이라고? 그건 못 참는데요? 아! Adiós. 나 보여주는 사람이야. 소바님 어땠어요? 대답.
좋았어요.
총, 총! 자, 씨티 백업을 폭으로 막아줍니다. 그리고 진입해주는 거예요. 오야 이거 내가 찍히면 안 되는데? 오!
바이퍼 소리요.
님들 밴달 먹어.
아니, 밴달 뭐야, 씨발.
야, 하다 하다 하다. 아니 씨발 Raze 한 달 줘버리네.
자신감 있게요. 개피해요. Nice! 밴달 먹어줘. 밴달
총쏘 총 총 총.
밴달 있어요.
빨리!
세 명, 세 명, 세 명.
세 명 확인했다.
오.
야라!
레이즈님, 세리프 하나만 사주세요.
아니 이게?
미안합니다. 다음 판에 다음 판에도 밴달 사야 되거든요.
<laughs> 진짜 개 이기적이다.
<laughs> 미안합니다.
야, 당신 진짜 양아치 새끼구나.
진짜 양아치다.
음.
근데 레이 한 번 더 가죠. 제가 궁극기로 바로 뚫어드림. 바로 폭탄으로 각 지워주고 드론으로 연막 안에 체크해주면서
여기 있다. 여기 핑에 있어.
어? 이놈의 새끼. 이 새끼 이거? 발가락이 보였다고. 어? 이 사람아.
뒤치기, 뒤치기, 뒤치기 왔다. 뒤치기 왔다.
궁 좀 먹여줘. 궁 좀 먹을게. 간다 간다 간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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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보자, 가보자.
덤벼 덤벼. 살려주세요 세이지님. 저 여기 있어요. 안돼! 야 오른쪽! 오른쪽! 안돼!
잘 가시고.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
드론 돌려주고. 아 못 올라갔어 씨. 오야 잘못 갔어 씨. 색깔에 다운. 어우 야 안 보여 안 보여.
하나 더. 야 스크린이랑 헤븐. 스크린 헤븐.
오?
스크린 헤븐. 어 아니.
와!
오.
파이퍼 소리요.
야 설, 셀다마 너 너 좀 위험한 거 아니냐? 카츠. 그리고 이럴 때 공격적으로 들어가주는?
아, 진짜 이 정도로 사이트 뚫어주는 레이즈가 어딨냐고!
각.
아, carry.
아니 근데 에피나가 진짜 악질인 게 어? 상대 이코니까 전진 존나 나가잖아. 다 처먹고 그냥
그니까
아니, 뭔
세세 명.
입구 쳐먹으려고 그냥 입구 때만 존나
소리야. 야, 이 정도로 뚫어주.
아이,
나가.
궁극기로 뚫어줄게요, 이 사람들아.
야, 저지다 씨볼.
난 그런 거 신경 안 써! 어, 백사 하나 더, 백사 하나 더! 어, 기가 막힌 엔트리!
라스트 필.
공격팀 승리.
Carry, carry, 씨 carry!
너 차단?
워츠.
아니, 이게 carry가 아니면 뭐임?